내용하고 다 일치해. <clears throat> 자, 팔십사 페이지. 그러니까 중학교 때 지금 다 중력 내용 배웠었잖아, 그치? 그 내용이 다시 나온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 일단 이 중력이라는 것은, 중력이라는 것은 어디로 작용하는 거야?
지구 중심.
그치? 지구 중심에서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을 우리가 뭐라 불러준다? 중력이라 불러준다. 그래서 이 중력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은, 자, 중력의 크기가 무게야. 다른 말로 뭐라 부른다고?
무게.
무게. 무게인데 F는 뭐 곱하기 뭐야?
M
질량 곱하기 구 점 팔. 이렇게 중학교 때 배웠었어. 그치? 자, 여기서는 선생님은 뭐로 가르칠 거냐면은 엠지로 가르칠 거야. 뭐라고?
M G
엠지. 자, 여기서 이 G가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라고 하는 중력 가속도거든? 자, 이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G로 나오니까 너네는 이제 G로 익혀주면 돼. 얘가 뭐라 부른다고?
중력가
어, 중력 가속도.
중력 가속.
원래는 그래서 구 점 팔 엠. 음? 하지만 고등학교에서 뭐라 부른다고? 엠지. 자, 다시 F는 뭐야?
M G.
엠지. 자, 그러면 이때 이 M은 질량이잖아. 단위가
킬로그램.
킬로그램이야. 킬로그램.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이 킬로그램의 무게는 얼마야?
십구 점 육
그렇지. 이 곱하기 구 점 팔에서 십구 점 육. 단위는 뉴턴.
뉴턴.
모든 힘의 단위는 뭐다? 뉴턴. N이라고 부르면 안 돼. 뭐라 부른다고? 뉴턴. 어? 자, 그래서 구 점 팔을 곱하게 되면 우리가 뉴턴 힘으로 바뀔 수 있는 거야. 단위를 잘 봐야 돼. 킬로그램은 뭐라고? 질량의 단위야. 그치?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중력은 무게고 무게는 구하는 공식이 뭐다?
M G.
엠지다. 자, 그러면 얘, 이, 얘가 작용하는 방향은 어디야?
지구 중심.
어, 지구 중심 방향이고 지표면에,
연직.
자, 지표면에 항상 연직 방향이야. 자, 연직이라는 건 뭐냐면 수직을 이야기하는 거야. 어? 그래서 지표면에 한, 항상 무슨 방향이다? 연직 방향이다.
연직.
자, 중력에 의한 운동을 뭐라 불러? 자유낙하 운동이라 불러주지. 자유낙하. 그래서 이 자유낙하라는 것은 처음 속도가 무조건 얼마? 영. 정지 상태에서. 자, 정지 상태에서 얘를 낙하시키는 거야. 정지에서 떨어뜨리는 거야. 자, 정지에서 떨어뜨리면 뭐가 작용해?
중력.
어, 중력이 작용을 하게 되고, 자, 중력이 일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되는 거야. 대신 가속도가 뭐야?
중력가속도 구 점 팔 이고 S는 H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등가속도 공식의 변형으로 가지면 돼. 어? 그럼 우리가 아까 다시 복습을 했던 등가속도 공식을 다시 이야기해보자. 자, 첫 번째 등가속도 공식. V는 브이 제로 플러스 에이티.
브이 제로
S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브이
삼 번은 이에이에스는 브이제곱 마이너스 브이 제로 제곱. 자, 여기에서 자유낙하로 갈 거면 처음 속력이 다 어떻게 돼? 사라져. 어. 그리고 바뀝니다. 자, 일 번. V는 지티. A 대신 G. 그 다음 이 번 H는 S 대신 H잖아. 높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지티 제곱. 자, 여기서는 이 공식이 굉장히 많이 쓰일 거야. 자, 다시 이 번 뭐라고? H는 이분의 일 지티 제곱. 자, 삼 번 이지에이치는 V제곱. 자, 뭐라고?
이지에이치는 V제곱.
자, 간단한 공식인데 다음 시간에 이 간단한 공식을 적용하는 문제를 테스트 볼 거야. 어? 적용만 하면 돼. 다시 뭐라고? V는 지티. 이 번
H는 이분의 일 지티 제곱.
삼 번
이지에이치는 V제곱.
자, 그래서 자, 중학교 때 배웠을 때 이 브이티 그래프를 배웠거든, 너네가. 자, 일 초일 때 속도 얼마? 구 점 팔. 이 초일 때는 십구 점 육. 삼 초일 때는 이십구 점 사.
이십팔 점 팔.
그 다음 사 초일 때는 삼십구 점 이. 오 초일 때는 사십구. 자, 거기 교재 봐봐. 교재 봐봐, 밑에. 구 점 팔, 십구 점 육, 그 다음 뭐야? 이십구 점 사, 그 다음 삼십구 점 이, 그 다음 사십구. 외워놓은 숫자. 왜냐면 숫자를 외워놓으면 나중에 계산을 안 해도 되잖아. 어, 틀릴 이유가 없으니까 그냥 외우라고. 자, 그리고 이때 이동한 거리는 요거야. 면적. 응? 됐지? 이따가 하면 되고. 일시정지. 이렇게 봐봐. 자, 그럼 여기 봐봐. <clears throat> 그 다음 내용 요거야. 질량이 다른 물체들을 낙하시켰을 때. 자, 이것도 중학교 때 배운 거야. 자, 질량이 다른 물체를 낙하시켜. 누가 먼저 떨어져? 결론은 외우고 있어야지. 그렇지. 동시에 낙하.
누구만 제외하고? 깃털. 어, 깃털은 뭘 무시를 못해? 공기 저항력을 무시 못하잖아. 근데 공기 저항력을 무시하는 조건에서는 자, 질량이 일 킬로그램이든 이 킬로그램이든 떨어뜨리면 어떻게 된다? 동시에 낙하한다. 이거 외워야지. 응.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동시에 낙하하는 이유. 자, 일단 중력을 볼게. 자, A하고 B 중에서 중력은 누가 더 커?
B.
음, B가 더 커. 왜? 중력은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잖아. 질량에 비례하잖아. 그치? 근데 동시에 낙하한다는 것은 낙하 시간이 어떻다라는 거야? 동일하다는 거야. 그 이유는 낙하 가속도가 어떻기 때문에? 동일하기 때문에 질량과 관계없이 얼마야? 구 점 팔이잖아. 오케이? 누구를 무시하면?
깃털.
어, 공기의 저항력을 무시한다. 오케이? 정지. 자, 이번에는 팔십오 페이지 수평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 자, 얘를 한번 보도록 할게. 설명 잘 들어. 자, 얘를 수평으로 던졌어. 던졌어. 손 떠나면 손으로부터 힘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그래서 얘는 손을 떠나는 순간 손으로부터 힘을 안 받으니까 어떤 운동을 하게 돼? 포물선 운동을 하게 되는 거야. 포물선 운동. 자, 이 포물선 운동을 하는 이유가 얘가 공중에 있을 때는 누구로만 힘을 받기 때문이야? 그렇지. 중력의 힘만 받기 때문이야. 자, 손을 떠나는 순간 내 손으로부터는 힘을 안 받아. 어, 처음 초기 속력만 결정하는 거야. 일단 손을 떠나는 순간 얘가 운동을 할 때는 누구로만 힘을 받는다? 중력의 힘만 받는다. 자, 그러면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있어 없어? 자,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있어 없어? 공중에 있을 땐 없어. 그래서 수평 방향으로는 얘가 등속도 운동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 그런데 수직 방향으로는 수직 방향으로는 어? 힘을 받는 거잖아. 어떤 힘을 받는 거야? 중력을 일정하게 받고 있지.
중력 가속.
자, 중력을 일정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수직으로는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고, 거기에 따른 무슨 운동을 하게 된다? 어, 자유낙하 운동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다시 말해서 자, 이렇게 포물선 운동을 하는 경우는 수평 방향과 수직 방향의 운동을 나눠서 생각해야 돼.
알겠어? 자, 다시. 자, 이렇게 포물선 운동을 하는 경우는 뭐하고 뭐를 나눠야 된다고?
수평이랑 수직.
수평과 수직을 나눠서 생각한다. 오케이? 자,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없어. 어? 그래서 무슨 운동? 등속도 운동. 수직 방향으로는 힘을 일정하게 받기 때문에 무슨 운동?
등가속
등가속도 운동 또는 자유낙하 운동. 오케이? 자, 그럼 봐봐. 얘가 이렇게 갔어. 그러면 수평으로 이렇게 이동을 했겠지. 이렇게 이동한 게 무슨 거리야? 수평 도달거리야.
음,
그러면 수평 도달거리는 어떻게 구해?
처음 약간
아까 배웠잖아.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럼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러니까 다 나오니까 배운 거야. 알겠어? 그래서 수평 도달거리를 구하는 방법 뭐라고? S는 V 곱하기 T.
브이티.
응? 자, 그러면 Y축으로는 중력이 일정하면서 자유낙하 운동을 하게 돼. 그러면 낙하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두 번째 공식. 자, 자유낙하 일 번 뭐야? V는 지티. 이 번 H는 이분의 일 지티 제곱. 자, 높이를 알면 낙하 시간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지. 그럼 얘를 구할 수 있잖아. 그러면 얘도 구한 거야. 왜냐면 얘나 얘나 똑같은 시간이야. 왜냐면 하나의 운동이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다 구할 수 있는 거야. 일시정지. 자, 그러면 봐봐. 높이가 같을 때, 설명 잘 들어. 자, 높이가 같을 때, 자, 얘를 V란 속력으로 던졌어. 자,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겠지. 이게 일 번. 그 다음 두 번째는 속력 두 배로 던졌어. 그러면 얘가 이렇게 떨어지겠지. 이 번. 속력 세 배로 던졌어. 세 배로. 이렇게 떨어지겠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누가 제일 빨리 떨어져? 누가 제일 빨리 떨어져? 다 똑같아야지. 왜? 낙하 시간은 어떻게 구한다고? H는 이분의 일 지티 제곱으로 구할 거니까. 자, H 다 동일하잖아, 지금. 얘가 다 동일하니까 낙하 시간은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삼 번이든 어떻다? 같다. 대신 속력이 틀리니까 뭐가 틀려?
거리.
수평? 그냥 거리가 아니라 뭐라고? 수평 도달 거리가 틀린 거야.
도달 거리.
왜? 얘가 일정하단 말이야. 그러면 속력이 커질수록 수평 도달 거리는 어떻게 돼? 어, 커지는 거야. 그래서 이게 봐봐. 속력을 크게 하니까 더 멀리 떨어지잖아. 그러면 봐봐. 뉴턴의 사고 실험이 이거야. 뉴턴은 이런 생각을 했어. 아, 이거에 의해서 어? 낙하 시간은 동일하니까 내가 되게 세게 던지면 더 멀리 가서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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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던지면 떨어지기 전에 제자리로 돌아, 돌아오지 않을까? 지구는 둥그니까? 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게 바로 인공위성의 원리야. 인공위성. 인공위성 안 떨어지는 애잖아. 지구 주변을 도는 애잖아. 인공위성 어떻게 쏴? 적도에서 쏴. 쏴서 걔를 그 궤도에서 계속적으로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준 게 인공위성이잖아. 이 뉴턴의 사고실험 거기 나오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잖아. 그러니까 뉴턴은 그 당시 기술로는 인공위성을 당연히 못 만들지. 근데 이런 역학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한 거야. 어? 아니, 세게 던지니까 멀리 떨어지네? 아, 그러면 지구는 둥근, 둥그니까 아주 세게 던지면 떨어지기 전에 도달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자, 그런 것들을 이제 나중에 과학자들이 기술을 통해서 인공위성을 만들 수가 있었고 그 속력을 발견했어. 그 속력은 십구 점 육 킬로미터 per sec야. 그 이상으로 쏘게 되면 인공위성이 돼. 근데 인공위성이 된 상태에서 그 연료통 같은 거 있잖아. 연료통 같은 걸 버려. 버리면 질량이 가벼워지지. 그러면 가속도가 커져서 속력이 더 커진다? 말하자면 다시 말해서 추진력이 생겨. 그러면 걔가 어떻게 돼? 우주선이 되는 거야. 지구의 인력을 벗어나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다 하나하나 하나 적용이 된 거야. 그러니까 대단한 거지, 뉴턴이. 뭔 소리인지 알겠지? 어? 인공위성 최초로 쏜, 사, 쏜 나라가 어디야?
쏘.
소련이잖아. 어? 소련이 과학이 엄청나게 발달한 나라였거든. 멘델레예프 소련의 과학자잖아. 어, 그러니까 소련이 과학을 앞질러 갔었어. 그래서 미국이 어쩔 수 없이 우주선을 쏘게 된 거야. 달 우주선을. 뭔 소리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자, 요 내용이 자, 지금 봐봐. 우리가 배운 공식이 다 적용이 돼, 안 돼? 적용이 되지, 그치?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자, 어떻게까지 공부를 해야 되냐면 여기까지. 자, 얘가 등속도니까 에스티 그래프는 어떻게 돼? 아까 기울기 일정. 브이티 그래프는 어떻게 돼? 일정. 오케이? 자, 얘는 등가속도 공식이니까 자, 연직 방향으로는 속력이 어떻게 된다? 일정하게 증가한다. 자, 대신 거리는 어떻게 된다? 기울기가 증가한다. 여기까지도 다 적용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필기를 하고, 자, 교과서의 수행평가 문제를 풀어볼 건데 그게 바로 선생님이 지금 나눠준 프린트야.